예수님의 제자들은 출생 지역이 다 달랐습니다. 갈릴리 출신을 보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나다나엘이었습니다. 벳새다 출신으로는 마태, 도마, 야고보, 빌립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있었고 가롯 출신으로 유다가 있었습니다. 직업별로 보면 시몬은 열심당원으로 로마 권력에 대항한 국수주의자입니다. 마태는 로마 권력을 등지고 권세를 누린 세리였습니다. 그리고 어부들이 많았습니다. 나다나엘과 도마는 회의주의자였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를 분석해 보면 성격, 직업, 출신 지역 등 대충으로 함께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똑같은 마음으로 예수님을 위해 생명을 바쳤습니다. 생명을 내어놓았습니다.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고 전해집니다. 안드레는 X자형의 십자가에 매달려 처형을 당했습니다. 야고보는 헤롯에게 목이 잘려 죽었습니다. 요한은 에베소에서 순교했고 빌립은 기둥에 매인 채로 맞아 죽었습니다. 바돌로매는 산채로 살 가죽이 벗겨져 처참하게 죽었습니다. 도마는 쇠몽둥이로 맞아 죽었습니다. 야고보는 나무에 매달려 맞아 죽었고 유다인 다대오는 활에 맞아 죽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목을 매어 스스로 자살을 했습니다. 제자들 중에는 열심당원이 있었습니다. 세리도 있었고 이들은 서로 함께 할 수 없는 반대 있는 그룹들입니다. 베드로는 성격이 아주 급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돈에만 관심을 가진 자였습니다. 출신, 지역, 직업, 성격적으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자들인데도 한결같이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을 위해 죽을 수 있었던 것은 오늘 본문 십 장 십일 절 말씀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는 말씀입니다. 예수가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다는 사실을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진짜 사랑을 제자들이 알고 느꼈기 때문에 목숨을 내어놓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사는데도 가정 불화가 많습니다. 자살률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 등이에요. 여기서 일 등이면 거의 세계에서 일 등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욕심, 탐욕, 욕망, 세상의 가치에다 기준을 두었기 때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선한 마음, 착한 마음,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은 프랑스가 알아주는, 세계가 알아주는 영웅입니다. 그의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외모로 보면 세계를 제패할 인물이 되지를 못합니다. 키가 백육십칠을 겨우 넘어서 육군 사관학교에도 겨우 들어갔습니다. 특거리 할 정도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지병이 있었습니다. 간질병. 수시로 발작을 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수많은 병사들이 한결같이 충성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나폴레옹은 전쟁터에서 자신의 부하 한 명이 죽으면 적군 여섯 명을 죽여야 직성이 풀릴 정도로 부하를 끔찍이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병사들은 장군이 자기 목숨처럼 나를 아끼고 사랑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교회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세워진 곳입니다. 교회하면 십자가잖아요. 이미지가. 교회는 예수의 공동체입니다. 십자가는 자기 희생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죽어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다는 것을 제자들이 말할 때 베드로는 그리하지 말라고 했다가 혼이 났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나 김영삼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이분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분들이 지탄을 받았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은 신앙의 면에서 볼 때 하나님을 믿는 대통령으로 사랑과 희생의 모습이 국민들에게 크게 보여지지 않았기 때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적인 측면에서 보는 겁니다. 나라를 건국하였고 문민정부를 탄생시켰으며 경제를 이룬 분이라고 하는 큰 공이 있음에도 지탄을 받은 것은 대통령이라고 하는 직함 때문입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 지탄을 받는 것은 국민을 위한 희생의 모습이 보여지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의 눈에 비춰진 교회의 모습은 군림하고 자리다툼이나 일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교회 일부 리더들이 그릇된 행태 때문입니다. 선한 이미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십 장 십오 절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라고 했습니다. 목숨을 버리는 희생 정신이 결여되어 있을 때 가정이 위태하고 교회는 힘을 잃게 되고 나라의 장래는 어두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변화시킨 내용은 자기 희생이었습니다. 국수주의자, 세리, 성격 이상자 이러한 자들을 예수님은 모두 변화를 시킨 것입니다. 예수님의 자기 희생 때문에 제자들이 변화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자기 희생을 가르치는 교육의 장이었습니다. 언어의 위대함도 있었지만 몸으로 보여준 희생은 가장 값진 교훈입니다. 우리 시대의 말보다 십자가 자기 희생이 가정에 필요한 때입니다. 십자가 자기 희생이 우리 사회에 필요합니다. 우리 사회가 급속하게 정보사회가 되면서 스마트폰, 유튜브 등을 통한 영상시대가 되었습니다. 모든 것을 영상으로 보는 시대입니다. 온통 스마트폰 세상이에요. 지하철, 버스, 심지어 길을 걸어가면서도 스마트폰을 보는 시대. 문제는 거기에 정신이 팔리다 보니까 영이 메마르고 정신이 황폐해지고 사람들이 강팍해져 버렸습니다. 잠시를 참지를 못하고 다투고 싸우고 묻지마 폭행, 살인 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라고 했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했습니다. 가정에 선한 목자가 있어야 평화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 선한 목자가 많아야 좋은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민족의 선한 목자 교회가 많아야 나라가 어려울 때 기도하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는 무엇을 훈련해야 합니까? 선한 목자 되기 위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십사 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안다 그랬습니다. 양도 선한 목자를 안다고 했습니다. 이 선한 목자와 양과의 관계에서 나타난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관계성과 친밀성입니다. 양들과의 관계를 알 수가 있고 서로 친밀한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이에 관계가 좋고 깨지는 것은 오해와 편견 때문입니다. 오해와 편견은 주관적인 결과라고 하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하는 말이 있잖아요. 희생과 배려는 남을 이해하고 존중한다는 점에 출발을 하지만은 오해와 편견은 자신의 주관적 판단에서 출발하는 점이 다른 것입니다. 희생과 배려의 열매는 자기 희생이지만은 오해와 편견의 열매는 자기 욕심과 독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희생해서 자기 욕심을 차리는 사람이 있고 희생해서 공동체를 기쁘게 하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결과를 보면은 왜 희생했는가를 알게 됩니다. 예수님이 선한 목자라고 하면서 만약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 그 말은 거짓말입니다. 우리가 사회에, 우리 사회에 지금 집단 이기주의가 충돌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용산국회 앞에 데모하는 집단을 보십시오. 자신들이 손해를 보지 않겠다고 연일 데모를 하고 있습니다. 희생하지 않겠다 하는 것입니다. 돈을 엄청나게 버는데도 더 벌고 싶어서 그런 데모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야 죽든 말든 남의 어떻게든 개의치 않는 것입니다. 우리 사장은 자기밖에 모릅니다. 요즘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들이 연락도 하지를 않고 오질 않아 주인들이 곤욕을 치른다고 합니다. 일하는 현장을 보면 관계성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관계성이 깨진 곳을 보면은 친밀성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친밀성이 높은 것은 관계성이 아주 좋습니다. 관계 열매는 친밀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성과 친밀성이 약한 가정이나 공동체는 응집력이 약하고 결집력이 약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관계성이 돈독하고 친밀감이 넘치는 공동체는 놀라운 응집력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구원하고 살리려고 십자가로 희생을 하신 것입니다. 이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이던가 겟세마네 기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기도에 집중을 했으면 누가는 땀방울이 떨어지는데 피 같다고 했습니다. 생명을 버리는 고통을 스스로 감당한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희생을 묵상하는 절기입니다. 사랑의 열매가 그냥 저절로 열리지 않습니다. 사랑의 공동체, 은혜의 공동체, 희생의 공동체, 이러한 좋은 공동체에는 놀라운 응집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응집력을 지니고 있는가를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그렇게 되도록 우리 자신을 훈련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버리는 훈련, 희생하는 훈련, 이러한 훈련이 사순절에 할 수 있는 훈련들입니다. 이런 훈련이 잘된 사람은 어디 가서나 환영을 받습니다. 다 좋아하게 되어 있습니다. 상상하지 못할 묻지마 사건이 우리 사회에 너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사십 대 남성이 여성 차만을 골라 자기가 차를 타고 행패를 부리고 그 차 주인 여자를 때리고 폭행을 하고 도망을 쳐 경찰에 잡혔습니다. 이 남자는 그 일을 한두 번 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으로 집행을 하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 뉴스를 본 정신이 이상한 이는 모방 범죄를 저지르는, 저지르는 것입니다. 요즘 학교 사이가 좀 조용합니다. 조용하죠? 신세대 어머니들의 과도한 자식 사랑 때문에 교사들이 고통을 받고 급기야 교대 인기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토록 교대 인기가 좋았는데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우리 교회들을 보면 교회가 점점 가정교회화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양분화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들이 교회에 나오는 부모들의 믿음이 대체로 좋은 것으로 나타나 교회마저 가정교회화되는 현상입니다. 우리 사회가 너무 갑자기 잘 사는 모습으로 바뀌다 보니 희생이 없는 사회로 바뀌어진 것입니다. 배려하는 사회가 선진 사회입니다. 이해하고 용서하는 문화의 흐름이 중요한데 자기밖에 모르고 이해해주기만을 바라는 사회는 위험사회로 가는 겁니다.
시대가 그래라고 우리는 얼무, 얼무뭐 버릴 수가 있습니다. 시대가 그렇잖아. 어른이 꼰대라고 취급을 받는 사회입니다. 예, 머리가 허연 할머니, 할아버지는 말을 잘해야 됩니다. 특히 젊은 사람이 말하면 잘못하면 본적을 치릅니다. 저 영감탱이 꼰대 기질 나오는 거 봐라. 요즘 젊은 사람 참지를 못, 바로 그냥 대놓고 말을 해버립니다. 옛날하고 시대가 다릅니다. 젊은이들이 겁이 납니다. 자기 생각 말, 말했다가는 여러분 혼줄 납니다. 참는 젊은이가 없어요. 센 젊은이 만나면 여자라고 여러분 말 안 잘하고 아주 앙칼지게 대듭니다. 무슨 시대예요? 우리 시대에 나타난 객관적인 면을 단면을 보십시오. 저출산, 고령화, 정치의 양극화, 경제의 불균형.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보건소 직원이 동네마다 다니면서 아이 놓지 말라고 피임기구 주고 홍보하던 시대. 인구가 너무 많아 경제가 어렵다고 하는 시대. 한 세대만에 아이를 놓지 않아 어떤 기업이 회사 직원이 한 명 놓으면 일억을 지불했어요. 두 명 놓으면 이억. 정말 그런 세상이 되겠냐 했는데 그런 세, 세 명 놓으면 집을 한 채 주고 그 회사. 미래를 보는 미래학자가 없어 이렇게 된 것입니다. 미래를 보는 학자가 우리나라에 없었던 거예요. 고령화 시기가 너무 빨라 연금 재정 고갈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우리 교단에, 우리 교단 연금은 다른 교단보다 월등히 많습니다. 우리 일찍 시작하고 육천억이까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타는 사람이 갑자기 막 생기다 보니까 연금 타는 게 막 눈에 보이게 수치가 내려가는 거예요. 야, 이거 빨리 고갈되는 것이 아닌가. 걱정. 경제의 불균등은 심각합니다. 정치 양극화는 목숨을 걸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희생과 헌신, 봉사 이런 단어가 왜 중요합니까? 말씀의 결론 부분입니다. 잘 새겨 들으셔야 됩니다. 미래의 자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희생이나 헌신이나 봉사는 어느 자원이라고요? 미래의 자원입니다. 우리가 희생하지 않고 헌신하지 않고 봉사하지 않으면 미래의 자원이 날아가 버리는 겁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라 열한 명의 제자가 다 순교했습니다. 이런 희생과 순교의 힘이 로마를 무너뜨린 원동력이 된 겁니다.
우리가 따라가지 말아야 할 것은 세상과 세속입니다. 남들이 뭘 하든 우리는 희생과 헌신 이런 단어를 붙들고 씨름을 해야 미래가 희망 있게 되는 것입니다. 동네에서 사업을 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따라 희생한다고 생각을 하고 사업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윤을 조금만 남기고 사랑과 친절로 봉사하는 것이 예수님의 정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옆집의 가격보다 조금만 여러분 이윤을 낮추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은 소문납니다. 저 집은 싸다. 백 원, 이백 원만 싸면 됩니다. 저 집에만 육천 원 받으면 우리는 오천오백 원. 오천구백만 받아 백 원 싸도 육천 원 집에 안 갑니다. 어느 집에 갈까요? 오천구백 원 집에 갑니다. 백 원만 싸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있어야 되겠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니, 저 집이 또 오천구백 내려오면 나는 오천팔백 원. 그 집이 오천팔백 내려오면 나는 오천칠백 원. 우리는 끝까지 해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가게가 동네 에스케이고 딱 마주보고 있습니다. 나 기름 싼 거 보고 놀랐어요. 평균 다른 기름집, 기름 그 주유소보다 백 원이 싸더라고요. 그 주위에 있는 그 목사님이 우리 전도단에 경쟁이 붙어서 그렇습니다. 죽기 살기로 하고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왜? 살려고. 직장에 다니시는 성도님들, 상사와 아래 사람을 하나님 섬기듯이 섬기며 직장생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가르치신 십자가 희생 정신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사순절은 우리에게 큰 도움을 주는 절기입니다. 공동체를 건강하게 만들고 사람이 살기에 웃음과 행복을 주는 절기예요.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선한 목자입니다. 오직 희생입니다. 사순절 희생 실천에 우리는 앞장을 서야 합니다. 걸레를 왜 자주 빨아야 합니까? 주부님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걸레 안 빨으면은 안 되기 때문에 걸레를 깨끗하게 빨아야 됩니다. 깨끗하게. 그래야 더러워진 것을 깨끗하게 씻어낼 수, 닦을 수가 있습니다.
죄인인 우리를 살리려고 예수님은 희생을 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절기가 사순절입니다. 우리가 온갖 더러운 것 사이에 있기 때문에 우리를 깨끗하게 하려고 희생을 준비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순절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